천천히 해도 됩니다. <laughs> 급할 게 없습니다.
됐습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 롯데가 오랜만에 또 승리를 가져왔네요. 그리고 지금 6연패 뒤에 2연승입니다.
네.
프랑코 선수가 초반에 못 맞는 공이 좀 많이 나오면서 위기를 자초했었는데 그래도 6이닝 2실점, 피안타 2개밖에 없었습니다.
잘 던졌어요. 잘 던졌는데 기록상으로 보면 굉장히 호투를 했다고 좀 보여져요.
호투라고 볼 수 있겠죠?
근데 오늘 제가 볼 때는 뭐 컨디션이 이렇게 좋은 날을 갖지는 않았는데 굉장히 신중하게 잘 던졌고, 볼넷과 몸에 맞는 공을 합해서 7개를 지금 주자를 내보냈습니다.
네. 네네. 네네네.
7명을 내보냈는데 몸에 맞는 공이 4개나 있었어요.
<laughs>
그러니까 이런 요것만 없었으면 거의 완벽에 가까운 그런 투구 내용이 아니었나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. 지시완 포수하고 참 케미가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오늘 경기로 10경기째 지금 선발로 나왔는데 앞으로 뭐 힘도 더 생긴 것 같고 자신감도 좀 생긴 것 같아서 앞으로 경기에는 프랑코 선수가 더 잘 던지겠다 이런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.
네. 김민수 선수가 2대1에서 역전 투런 홈런을 때렸단 말이에요.
네.
사실 김민수 선수가 최근에 좀 많이 부진을 하던 상황에서도 끝까지 서튼 감독이 밀어붙였거든요. 생애 첫 홈런입니다.
그러니까 감독이 계속 믿어주고 선수가 못하게 되면 이게 문제가 되는데 계속 믿어주는데 어떠한 결과가 지금 다 나오고 있잖아요. 지시완 선수라든지 김민수 선수, 뭐 나승엽 선수는 지금 좀 약간 좀 그 체력적으로 부담감이 좀 갖기 때문에 지금 시합을 많이 안 나오고 있고, 뭐 추재현 선수나 또 오늘 또 강로한 선수도 또 오늘 또 홈런을 쳤어요.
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.
그러니까 이런 선수들이 자꾸 나온다는 거는 자, 롯데가 depth가 점점 강해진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
예.
그리고 반면에 기존의 지금 베테랑 선수들, 중심 타자들이 조금 지금 힘이 좀 처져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, 반면에 이제 젊은 선수들이 힘을 내주고 있을 때 베테랑 선수들이 같이 힘을 좀 더 합한다면 연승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릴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.
네. 그러니까 좀 공교롭게도 어제 경기는 추재현, 지시완 선수가 <laughs> 홈런으로 쳐서 이긴 거고 오늘은 또 김민수, 강로한 선수가 홈런을 쳐서 이겼어요.
네. 그렇죠. 네.
이전 감독이 기용하지 않았던 선수들이 이렇게 올라와서 잘해주고 있단 말이에요.
그렇죠.
<laughs> 이게 또 이상하게 좀 공교로운 상황인데 어쨌든 기분 좋아요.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방향성을 자꾸 얘기를 하잖아요.
예.
무슨 방향성 때문에 허문회 감독, 전 감독이 교체가 됐어요. 그래서 서튼 감독이 완전히 다른 노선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냉정하게 제가 제 판단을 한다 그러면 허문회 감독은 올해 성적을 위해서 시합을 했던 것 같아요. 선수 기용이나. 근데 서튼 감독은 올해 성적도 성적이지만 내년을 보고 내년이나 내후년을 보고 지금 선수 기용을 가져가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오히려 이런 선수들이 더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성적은 안 좋지만 내년을 기대케 하는 그런 그 depth가 좀 더 강해지는 이런 모습들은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건 뭐 감독이 어떤 성향을 갖고 시합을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아무튼 서튼 감독이 가는 방향으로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가고 있다. 그렇지만 팀 성적은 지금 좋지 않다. 참 좀 그렇네요. 이게. <laughs>
프랑코 선수 이후에 올라온 송재영 선수, 서준원 선수, 김대우 선수, 김원중 선수 이 4명의 불펜이 오늘 완벽하게 4이닝을 막아줬어요.
예, 근데 좀 걱정스러운 건요. 송재영 선수도 굉장히 그 짧은 이닝에 왼손 타자들에게 승부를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한 타자나 아니면 많게는 뭐 세 타자 정도 상대를 하고 이 교체가 되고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데 지금 박진영이나 구승민 이런 선수들이 좋지 않기 때문에 김대우 선수의 기용이 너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사실 김대우 선수가 올해 뭐 생애 첫 승리도 땄지만 지금 2승을 하고 있고 중간에서 좋은 경기를 하고 있어요. 하고 있는데 김대우 선수까지 좀 무너진다 그러면 중간에 받칠 선수가 없단 말이에요. 서준원 선수 굉장히 짧게 짧게 써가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이 좀 걱정스럽긴 해요. 근데 뭐 지금 서준원 선수나 김대우 선수가 자기 맡은 역할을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김대우 선수가 또 그 풀타임으로 투수로 출전하는 건 처음이기 때문에 예, 아무래도 좀 몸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 특히 더워질 때 예, 조금 걱정스럽다라는 말씀이셨네요.
처음이죠. 그렇죠. 예.
뭐 어쨌든 롯데가 <laughs> 오랜만에 연승을 했어요. 좀 이 분위기를 잘 이어가서 새로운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는 만큼 팀이 좀 활기를 띠기를 바라겠습니다.
예.
네, 여러분 허캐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
며칠만.